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동안 잘 있었나요? 제가 너무 오랜만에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죠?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고민을 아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선별한 이 책의 제목은 있는 그대로의 너를 사랑해. 이 책 앞에 보이는 이 고슴도치가 꼭 저의 모습 같기도 하더라고요. 이 가시 때문에 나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니까요. 자, 우리 그러면 이야기 속으로 출발! 농가 옆 낡은 헛간 뒤편에는 꼬마 고슴도치가 살고 있었어요. 새로운 이야기들이 바람을 타고 꼬마 고슴도치를 찾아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색다른 것이 바람에 실려왔어요. 바로 신문이었답니다. 꼬마 고슴도치는 조그만 손으로 신문을 펼쳐서 읽었어요. 집박이 노래 대회에서 1등을 하다. 메뚜기 멀리뛰기 대회에서 신기록을 세우다. 슈퍼스타 꼬꼬닭 해리 또 새 영화를 찍다. 꼬마 고슴도치는 너무 부러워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꼬마 고슴도치도 유명해지고 싶었어요. 웃는 얼굴로 신문에 실리고 싶었지요. 무얼 하면 유명해질 수 있을까? 꼬마 고슴도치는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뒷짐을 지고 헛간 주변을 빙빙 돌았지요. 꼬마 고슴도치는 갑자기 걸음을 멈추었어요. 그리고 들뜬 목소리로 외쳤어요. 그래, 나도 집박이처럼 노래를 배우는 거야. 꼬마 고슴도치는 종종 걸음으로 집박이를 찾아갔어요. 집박이는 아주 바빴답니다. 모두가 그의 노래를 듣고 싶어 했으니까요. 나처럼 유명해지고 싶다고? 그럼 어디 한번 노래를 불러보렴. 집박이 앞에서 노래를 부르려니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하지만 꼬마 고슴도치는 열심히 노래를 불렀어요. 노래를 들은 집박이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 정도의 실력으로는 어림없어. 노래로는 유명해지기 어렵겠는걸?
실망한 꼬마 고슴도치는 메뚜기를 찾아갔어요. 메뚜기는 멀리뛰기 연습을 하느라 아주 바빴답니다. 마, 너도 나처럼 유명해지고 싶다고? 그럼 어디 한번 멀리뛰기를 해보렴. 멀리뛰기라. 꼬마 고슴도치는 메뚜기처럼 잎사귀 위로 올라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꽃줄기가 푹 꺾이고 말았어요. 그 정도의 실력으로는 어림없어. 꼬마 고슴도치는 힘없이 가시를 축 늘어뜨렸어요. 그리고 꼬꼬닭 해리를 찾아갔어요. 꼬꼬닭 해리는 영화를 찍느라 아주 바빴답니다. 거울을 보며 볕을 다듬던 꼬꼬닭 해리가 거드름을 피우며 말했어요. 푸, 조그만 네가 나처럼 유명해지고 싶다고? 아, 누구나 유명해지고 싶어하지. 그럼 나처럼 허리를 곧게 세우고 걸을 수 있니? 꼬마 고슴도치는 허리를 꼿꼿이 세워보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촘촘히 돋아난 가시 때문에 허리를 세우는 건 어려웠어요. 아휴, 그렇게 해서 유명해질 수 있겠니? 정말 답답하겠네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한참을 생각하던 꼬마 고슴도치는 무릎을 탁 쳤어요. 그래, 나는 몸을 웅크릴 수 있어. 근데 이걸로 유명해질 수 있을까? 아, 늙은 고양이에게 물어보자. 늙은 고양이는 꼬마 고슴도치의 좋은 친구였어요. 늙은 고양이는 반갑게 인사를 했어요. 이야, 반가워. 여기까지 찾아와 주니 기쁜걸. 꼬마 고슴도치는 늙은 고양이에게 신문을 읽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지빠귀와 메뚜기, 꼬꼬닭 해리를 만났던 일도 이야기했지요. 우와, 여러 가지 일이 있었구나. 늙은 고양이는 꼬마 고슴도치의 마음을 잘 알겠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런데 유명해진다는 게 뭐니? 유명해진다는 건, 그러니까 유명해진다는 게 뭐냐 하면 말이지. 꼬마 고슴도치는 머뭇거렸어요. 잠시 후 꼬마 고슴도치가 대답했어요. 그래, 유명해진다는 건 내가 사랑받는다는 말이고 또 모두가 나를 좋아한다는 뜻이야. 늙은 고양이는 흐뭇해하며 웃었어요. 꼬마 고슴도치야, 우리 모두는 너를 좋아한단다. 그건 지금의 너의 모습 그대로가 좋아서야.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너를 사랑해. 꼬마 고슴도치는 낡은 헛간 뒤편으로 돌아왔어요. 잔디 위에 앉아서 따뜻한 햇볕을 마음껏 쬐었어요. 꼬마 고슴도치는 너무 행복했어요. 꼬마 고슴도치의 사진은 신문에서 볼 수 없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꼬마 고슴도치에게는 유명해진다는 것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자신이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랍니다. 오늘 이 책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저는 이 동화를 읽고 조금 플러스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모두가 나를 좋아하게 하기 위해 너무 애쓰지 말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알아봐주는 친구에게 신경 쓰기에도 우리는 너무 바쁘잖아요. 여러분은 그냥 뭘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다 괜찮다는 척, 대신 정말 내가 정말 괜찮은지, 무엇을 원하는지 매일 한 번 이상은 나에게 다정히 물어봐 주세요. 모모야, 괜찮니? 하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도 또 다시 만나요. 안녕.